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11월 3주차 모바일 RPG 게임 순위입니다. 한 주간 가장 높은 접속자를 기록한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볼 예정인데요. 지난 영상과 비교해 순위가 어떻게 변동되었는지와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도 포함해 최근 업데이트 내용까지 한 번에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라며, 이번 주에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RPG 게임은 과연 무엇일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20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9,643명을 기록한 메이플 스토리 M입니다. PC 버전의 메이플 스토리를 원작으로 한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원작과 동일한 비주얼 및 다양한 아이템을 이용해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와 꾸준하게 추가되고 있는 직업 및 레이드를 비롯해 캐릭터를 육성하는 재미를 잘 표현하고 있어 오랜 시간 많은 매니아층을 유지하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방대한 스토리와 아이템 세팅을 맞춰가는 매력이 존재하고 자동 사냥 같은 기능으로 인해 육성 난이도가 PC 버전에 비해 비교적 낮다는 점 등 모바일 버전만의 장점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보스 루시드와 윌의 카오스 난이도가 추가되었고 군단장 상점 내에 샤드베일 코인과 판타즈마 코인 탭 추가를 비롯해 슈퍼 헤이스트 및 폴로의 현상금 사냥 이벤트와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 메소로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 상점 오픈 등 여러 소식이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귀여운 비주얼의 MMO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오래 할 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메이플 스토리 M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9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9,861명을 기록한 명일방주입니다. 어두운 세계관과 전략적인 전투가 특징인 타워 디펜스 RPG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유저 수는 물론 매출 순위까지 크게 상승하며 오랜만에 순위권에 재진입했는데요. 게임은 각기 다른 포지션, 코스트, 공격 범위, 스킬 등을 지닌 캐릭터 개념의 오퍼레이터를 수집하고 팀으로 구성한 뒤 맵을 하나씩 돌파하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국내 성우진분들의 더빙으로 몰입감을 높여주는 스토리와 개성 있는 오퍼레이터를 육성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고, 맵마다 배치할 수 있는 유닛의 수가 정해져 있다거나 파티 조합이나 캐릭터들의 배치를 전략적으로 구성해 스테이지를 공략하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많은 매니아층을 유지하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따로 언급할 만한 업데이트는 없었지만 11월 초 메인 스토리 자비의 등대가 개방되며 위셔델 로고스 시빌라이트 에테르나를 포함한 신규 오퍼레이터 5종이 추가되었고, 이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접속자와 매출 순위까지 많이 상승한 모습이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전략적인 디펜스 방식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오래 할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명일방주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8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08만 명을 기록한 세븐나이츠 키우기입니다. 세븐나이츠를 원작으로 한 방치형 RPG 장르의 게임으로 이번 콜라보 덕분인지 순위권에 재진입한 모습이었는데요. 게임은 등급으로 분류된 많은 캐릭터들로 파티를 구성한 뒤 맵을 하나씩 깨나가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투로 얻은 골드를 사용해 공격력, 방어력, 생명력을 올리는 것을 비롯한 유물 특성 정수 연구 등 다양한 육성 요소가 존재하고, 결투장 무한의 탑 같은 익숙한 컨텐츠와 방치형 특유의 접속하지 않아도 성장하는 시스템으로 인해 누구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최근에는 두 번째 하이로드인 델론즈 추가와 애니메이션 나 혼자만 레벨업과 콜라보를 진행하며 신규 콜라보 영웅 성진우, 차해인, 이주희가 추가되었고, 출석을 통해 이번에 추가된 콜라보 영웅 3종을 모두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와 레벨업 챌린저 패스를 통해 미션을 완료하면 차해인과 이주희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고, 원작에서 나온 전직 던전을 클리어한 뒤 이벤트 재화로 콜라보 펫인 이그리트까지 얻을 수 있는 모습이었으니 귀여운 비주얼의 방치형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이번 나 혼자만 레벨업 콜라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세븐나이츠 키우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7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13만 명을 기록한 버서커 키우기입니다. 귀여운 비주얼의 방치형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제목처럼 버섯 모습의 주인공이 되어 장비를 뽑고 더 좋은 장비로 교체하는 아주 단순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장비에 따라 외형이 변하는 귀여운 비주얼과 동료와 스킬을 뽑고 장착하는 요소에 더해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하는 전직이나 진급 같은 육성 시스템도 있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전투는 구경만 해야 하고 장비를 뽑아 교체하는 것 말고는 유저가 딱히 할 게 없다는 점이나 운영적인 부분에서 여러가지 문제점이 언급되고 있어 한때는 리니지M을 매출 순위로 이기기도 했지만 지금은 유저와 매출까지 함께 끝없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에는 탈것의 레벨 상한이 확장되었고 비글 선생 추가와 여러가지 최적화 등의 간단한 소식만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방치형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운영 따윈 신경 쓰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버서커 키우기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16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33만 명을 기록한 트리컬 리바이브입니다. 캐릭터의 볼따구를 강조한 귀여운 비주얼이 특징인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귀여운 캐릭터와 개그적인 요소가 많이 섞여있는 모습으로 플레이어는 세계수교단의 교주가 되어 사도들과 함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투 준비를 하는 team build phase를 통해 코인을 전략적으로 사용하면서 파티를 구성하고 본격적으로 싸우는 battle phase에서는 일정 시간 안에 모든 적을 쓰러뜨려야 하는 2단계의 전투 방식을 가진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동일한 카드를 구입해 등급 개념의 학년이 바뀌는 요소를 비롯한 스펠이나 캐릭터의 스킬도 활용해야 했으며 PVP 차원 대충돌 던전 등의 여러가지 컨텐츠와 캐릭터의 성격에 따라 상성이 존재하고 같은 성격끼리 팀을 구성하면 버프를 받을 수 있는 등 익숙한 시스템들도 많이 존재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사도들의 사복 상품이 추가되었으며 평일 농장의 패신부름 지역이 수인마을로 변경되었고 신규 펫 한 마리 추가와 테마극장 슬기로운 메이드 생활 이벤트 오픈 등 꾸준하게 업데이트와 이벤트도 잘해주는 모습이었으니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트리컬 리바이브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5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62만 명을 기록한 쿠키런 모험의 탑입니다. 쿠키런의 IP를 사용한 협동 액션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쿠키를 조작하며 적과 싸우고 코인과 숨겨진 상자를 획득하면서 골인 지점에 도착하면 클리어하는 스토리 모드와 레이드 모드, 유리미궁, 탑의 균열 등 여러가지 컨텐츠를 즐길 수 있으며 이동 대시 공격 스킬, 궁극기 등을 사용해 싸우면서 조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캐주얼한 전투와 맵에 있는 다양한 오브젝트를 활용하는 간단한 퍼즐 요소를 비롯해 캐릭터를 교체하면서 싸울 수 있는 태그 시스템 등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는데요. 또한 다른 유저들과 팀을 맺어 공략하는 재미가 있는 레이드와 레벨 장비, 승급 아티팩트 같은 육성 요소도 존재해 매크로 유저가 많아진 모습이지만 그래도 가볍게 즐기기에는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신규 스킨 으스스 유령 신부가 추가되었고 하드 모드 8챕터 시트러스 회랑 오픈을 비롯한 구글 플레이 2024 올해의 베스트 게임 선정을 기념해 보상을 크게 뿌려 좋은 반응을 얻었던 모습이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귀여운 비주얼의 협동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쿠키런 소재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쿠키런 모험의 탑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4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98만 명을 기록한 에픽세븐입니다. 캐릭터 수집형의 턴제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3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영웅마다 개성을 잘 살리고 있는 화려한 스킬 연출이나 특성을 잘 활용해 진행해야 하는 전략성이 가미된 전투를 비롯해 꾸준하게 추가되고 있는 서브 스토리와 월드 아레나 심연, 미궁 오토마톤 타워 등 컨텐츠도 많은 편이었고 다양한 유저들의 전략이 들어간 파티와 싸우는 PVP 대전이나 신규 캐릭터가 나오면서 바뀌는 메타 등의 요소가 있어 오랜 시간 매니아층을 잘 유지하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PC 버전의 사전 체험이 시작되었고 신규 5성 영웅 슈니엘과 아티팩트 오마주 2 타르만을 비롯해 서브스토리 모략이 춤추는 무도회와 월광극장 나탈론 학원의 3에서 6화 추가에 더해 고대의 유산 새로운 시즌 오픈 및 신규 전용 장비 2개가 업데이트되었으니 스킬 연출이 화려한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수집형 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에픽세븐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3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2.04만 명을 기록한 리니지 M입니다. 예전 리니지를 원작으로 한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이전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예전 스타일의 느린 육성 속도와 개인이나 혈맹끼리 싸우게 되는 다양한 PVP 컨텐츠 및 NC소프트 특유의 많은 과금 요소들을 비롯해 PC 리니지의 느낌을 잘 살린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NC의 마지막 보루인 린저씨라 불리는 매니아층이 워낙 많기 때문에 다른 리니지-like 게임들은 망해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혼자만 계속 높은 매출 순위와 크게 변동 없는 유저 수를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대형 업데이트 오아시스4의 사전 예약을 진행하며 마법사 군주 다크엘프의 클래스 케어와 스킬 합성 TJ 쿠폰이 공개된 모습이었으니 게임에서 사냥터 통제당하고 마피도 잔뜩 당해보고 싶은 분들이나 캐릭터가 아닌 유저의 지갑으로 싸우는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은 리니지 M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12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2.07만 명을 기록한 디아블로 이모탈입니다. hack and slash 방식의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상승했는데요. 게임은 다양한 직업의 캐릭터들 중 하나를 선택해 육성하는 방식으로 최대 8인까지 함께할 수 있는 파티 던전이나 전설 등급의 장비 아이템을 파밍하는 특유의 재미도 느낄 수 있었으며 디아블로3의 느낌을 많이 풍기는 괜찮은 비주얼과 PC와 모바일 간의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는 점을 비롯해 모바일에서도 나쁘지 않은 조작성이나 패드를 연결해 즐길 수도 있어 매니아층이 확실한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현상금 사냥, 생물 도감 균열 등 여러가지 컨텐츠도 존재하고 함께 싸운다거나 능력치를 올려주는 사역마 등 여러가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20주년을 기념해 콜라보를 진행하며 로그인 이벤트로 전설보석 한서린 해골과 무기스킨 1종을 비롯해 꾸미기 아이템을 받을 수 있었고 33시즌 배틀패스 강철의 시련이 업데이트되는 등 여러가지 소식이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어두운 분위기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hack and slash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디아블로 이모탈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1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2.66만 명을 기록한 블루 아카이브입니다. 귀여운 캐릭터를 수집하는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유저가 선생님이 되어 총기류를 사용하는 미소녀 캐릭터를 육성하는 방식으로 5가지로 나누어진 병과와 포지션 및 지역에 따른 캐릭터들의 적성이나 고유무기 등 여러가지 전략적인 요소가 가미된 전투를 비롯해 제자들과 SNS처럼 대화하는 모모톡이나 소셜게임처럼 다양한 가구를 활용해 꾸밀 수 있는 카페도 존재하고 선물을 주며 호감도를 높일 수 있는 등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많아서인지 꾸준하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최근에는 신규 학생 모모이와 미도리의 메이드 버전이 추가되었고 신규 애용품 가구 상호작용 제조 가구 박스 아이템을 비롯해 25일에 발매될 카카오톡 이모티콘과 파파존스와 콜라보도 진행하는 등 다른 분야에서도 많은 소식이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미소녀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블루 아카이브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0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3.47만 명을 기록한 AFK 새로운 여정입니다. 감성적인 비주얼의 방치형 RPG 장르 게임으로 확률 표기 사건이 터진 이후로 접속자가 계속 떨어지면서 이전 영상에 비해 순위도 3단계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방치형의 특징과 오픈 필드 스타일을 섞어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취향에 따라 갈리긴 하지만 비주얼이 괜찮아서인지 방치형 중에서는 그래도 좋은 평가를 받았었지만 확률 표기 사건 이후 계속 유저가 빠지는 모습이라 과연 순위권에서 얼마나 버틸지가 궁금한 상황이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요즘 방치형 게임도 많은데 이왕이면 확률이라도 투명한 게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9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4.06만 명을 기록한 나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입니다. 동명의 웹툰과 소설을 원작으로 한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성진우를 비롯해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팀으로 편성한 뒤 서포터로 소환하거나 교체하며 싸우는 실시간 액션 스타일의 전투를 보여주고 있으며 다양한 속성과 다른 공격 방식 및 고유 스킬을 가진 무기에 따라 전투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 종류의 무기를 사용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었는데요. 또한 그림자 군단을 비롯해 화려한 스킬 연출과 웹툰의 장면을 활용한 컷신이나 퀄리티 좋은 UI 및 음성 더빙을 통해 원작의 느낌을 잘 살리고 있었으며 여러가지 육성 요소와 다양한 컨텐츠도 즐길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에는 논란의 중심이 된 대한민국 게임 대상에서 올해 국내뿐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호평을 받아 7관왕을 달성한 콘솔 게임 스텔라 블레이드를 제치고 뜬금없이 대상만 수상해 시상식에 대한 투명성 논란이 일어났지만 대상 수상을 기념한 SSR 성진우 무기 선택 상자와 모집 티켓 100장 및 전설 축복의 돌 선택 상자를 주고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원작을 재미있게 보신 분들이나 액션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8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5.18만 명을 기록한 젠레스존 제로입니다. 화려한 전투 연출을 보여주고 있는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이전 영상에 비해 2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수수께끼 재해인 공동의 침식된 세계를 배경으로 최후의 도시에서 공동을 탐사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으며 다양한 세력 및 캐릭터들의 이야기와 뛰어난 만화 같은 비주얼을 비롯해 화려한 연출과 빠른 속도감의 전투를 보여주고 있어 많은 유저분들이 즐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3명을 한 팀으로 편성해 교체하며 싸우는 전투 방식과 일반 공격 스킬 회피 궁극기 같은 조작에 더해 적을 그로기 상태로 만든 뒤 콤보나 연계기를 사용할 수 있는 등 조작하는 재미가 있는 빠른 전투가 특징이었으며 뛰어난 BGM과 도시에서 다양한 활동도 가능하고 다른 타입과 속성을 지닌 개성 있는 캐릭터 등 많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1.3 버전 버추얼 리벤지 업데이트가 진행된 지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별다른 소식은 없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혼자서 즐길 수 있는 화려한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카툰풍 비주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젠레스 존 제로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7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5.19만 명을 기록한 명조 워더링 웨이브입니다. 카툰풍 비주얼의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2단계 순위가 상승했는데요. 게임은 기억을 잃어버린 방랑자인 주인공이 되어 공명자라 불리는 다양한 캐릭터들과 함께 이야기를 진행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일반 공격, 강공격, 점프 공격, 회피, 패링, 공명 스킬, 공명해방 연쇄 스킬 등 다양한 조작을 통해 뛰어난 액션 전투를 체험할 수 있고 적들을 처치해 얻은 에코를 착용한 뒤 그에 맞는 능력도 사용할 수 있는 등 여러가지 요소로 인해 많은 유저분들이 즐기고 있는 작품이었는데요. 최근에는 1.4 버전 낮의 문을 두드리는 야밤 업데이트가 진행되며 신규 공명자 카멜리아와 루미가 추가되었고 신규 무기 스토리 컨텐츠 에코 등 다양한 요소들을 비롯해 이를 기념한 일주일 출석 이벤트와 GS25와 콜라보도 시작되었다는 점이나 내년 1월 2일에 PC 모바일과 연동되는 플스5 버전도 오픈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액션성이 뛰어난 open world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카툰풍 비주얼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명조 워더링 웨이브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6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7.77만 명을 기록한 승리의 여신 니케입니다. 미소녀 캐릭터를 사용하는 슈팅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화려한 일러스트의 미소녀 캐릭터들로 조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슈팅 전투를 체험할 수 있으며 뛰어난 비주얼의 라이브 2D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고 드래그를 통해 조준 및 공격하는 스타일의 간단한 전투에서는 스킬 개념의 버스트나 엄폐물을 잘 활용해 장전하고 적의 공격을 방어도 해야 하는 등 조작하는 맛도 느낄 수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더불어 다양한 컨텐츠와 다소 수위가 높은 캐릭터로 인해 오랜 시간 인기까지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신규 니케 플로라와 한정 코스튬 볼룸의 비트 더 건이 추가되었고 스토리 이벤트 시크릿 가든을 비롯해 일주일 출석 이벤트와 신규 칭호도 업데이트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수위가 조금 높은 미소녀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오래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승리의 여신 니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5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1.6만 명을 기록한 쿠키런 킹덤입니다. 쿠키런을 원작으로 한 귀여운 비주얼의 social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게임은 다른 개성을 지닌 여러 쿠키들을 전략적으로 배치해 달려나가면서 적들을 물리치는 전투를 보여주고 있으며 많은 종류의 귀여운 쿠키들을 모으는 재미와 다양한 테마 아이템을 활용해 꾸미는 왕국 같은 매력이 있어 꾸준하게 높은 접속자를 기록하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스페셜 에피소드 꽃도시 향기로운 여정이 추가되며 노드 클리어 보상과 퀘스트 완료 보상으로 얻는 캣닙코인을 통해 전용 상점에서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었고 슈퍼 에픽 등급의 동백꽃맛 쿠키를 비롯한 에픽 등급의 금계화맛 쿠키, 단계화맛 쿠키가 추가되었다거나 신규 쿠키 스킨 5종 및 새로운 데코와 아이싱도 업데이트되었으니 아기자기한 비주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SNG와 RPG가 섞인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은 쿠키런 킹덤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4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2.2만 명을 기록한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입니다. 인기 만화 주술회전을 원작으로 한 턴제 RPG 장르의 게임으로 이번 주에 순위에 처음 진입했는데요. 게임은 원작에서 나온 많은 캐릭터들을 3D 모델링으로 멋지게 구현한 모습과 각각 다른 타입과 속성을 가진 캐릭터 4명을 메인팀으로 편성하고 서브 파티원 하나와 다른 유저의 캐릭터를 빌려 사용할 수 있는 지원 캐릭터 1명까지 총 6명으로 파티를 구성해 스테이지를 깨나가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command를 선택해 공격하거나 버프를 거는 등의 전투에서는 적의 속성을 파악하고 캐릭터마다 장착할 수 있는 회상잔재를 활용해 더 효과적으로 스킬을 사용하거나 게이지를 모은 뒤 쓰는 멋진 연출의 필살기와 동료와 함께 발동하는 기술 연출도 볼 수 있고 풀 더빙되어 있는 원작의 이야기를 게임에서 볼 수 있다는 점이나 팬텀 퍼레이드만의 오리지널 스토리도 추가되었으며 레벨 그레이드 각성 스킬 강화 등의 여러가지 육성 요소도 있기 때문에 오픈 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이었으니 원작인 주술회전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애니메이션풍의 턴제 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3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3.6만 명을 기록한 붕괴 스타레일입니다. 꾸준하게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턴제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과 동일한 순위를 잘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게임은 만화 같은 그래픽으로 표현된 퀄리티 좋은 비주얼과 다양한 캐릭터들로 팀을 구성해 멋진 연출을 볼 수 있는 턴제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일반 공격 스킬 필살기를 활용해 적의 약점 속성을 공략하는 등의 전략적인 전투를 보여주고 있고 매력적인 디자인의 캐릭터들을 비롯해 멋지게 만들어진 맵을 여행하며 여러가지 컨텐츠도 즐길 수 있는 등 많은 장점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2.7 버전 여덟째 날에 오르는 여정이 공개되며 신규 캐릭터 썬데이 만기인을 비롯해 자신의 방을 취향대로 꾸밀 수 있는 신규 컨텐츠 우주 인테리어 등 다양한 정보가 공개되고 있어 기대를 받는 모습이었으니 턴제 방식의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카툰풍 비주얼의 싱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붕괴 스타레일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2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8만 명을 기록한 카피바라 고입니다. 텍스트에 따라 진행되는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과 동일한 순위를 잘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게임은 카피바라 주인공이 되어 각각 다른 배경과 적들이 나오는 챕터에서 정해진 생존일까지 살아남아야 하는 단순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랜덤하게 나오는 텍스트에 따라 적이 등장해 싸워야 한다거나 능력치가 오르거나 떨어지기도 하는 등 다양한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조금 운빨이 필요하다는 점과 몰입감이 높은 것이 특징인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랜덤하게 등장하는 3개의 스킬 중 하나를 골라 빌드를 만드는 요소부터 죽으면 처음부터 도전해야 하는 로그라이크적인 요소와 캐릭터 육성을 비롯해 코스튬이나 함께 싸워주는 펫과 탈것 및 아티팩트 등 여러가지 요소도 보여주고 있어 조금 신기할 정도로 높은 접속자와 더불어 영조 오딘 포켓몬 카드 게임 등을 제치고 매출 순위 8위까지 기록하는 등 예상외로 신기하게 흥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으니 텍스트 어드벤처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로그라이크 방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피바라 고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21.8만 명을 기록한 원신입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즐기고 있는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역시나 변함없이 1위를 잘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게임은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무기를 수집하고 육성하면서 버전 업데이트로 계속 늘어나는 여러 지역들을 모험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며, 영웅을 교체하면서 화려한 기술을 사용해 싸우는 전투를 비롯한 오픈 월드로 만들어진 맵을 여행하면서 즐길 수 있는 시나리오 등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모바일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높은 퀄리티의 비주얼이나 다양한 상호작용 효과를 비롯해 날씨 및 시간 시스템과 국내 성우진분들의 더빙 등 작품에 대한 몰입감을 높여주는 요소가 많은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5.2 버전 영웅과 불꽃의 두루마리가 업데이트되며 신규 지역 거울벽산 기까지 절벽 오치카나타가 추가되었고, 신규 캐릭터 올로름과 차스카를 비롯한 신규 장비, 스토리, 강적 레시피, 명함 등 굉장히 많은 컨텐츠 추가와 이벤트가 시작되었으니 액션 RPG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카툰풍 비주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원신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11월 3주차 모바일 RPG 게임 순위였습니다. 이번 주에는 주술회전과 카피바라가 높은 접속자를 기록한 모습과 영일방주의 역주행을 비롯해 오딘이 랭킹에서 벗어난 모습 등 꽤 여러가지 변화가 눈에 띄었던 것 같은데요. 최근 지스타에서 앞으로 기대해볼 만한 모바일 게임도 많았기 때문에 올해는 크게 변화가 없을 것 같지만 내년에는 순위의 변화가 크게 찾아오길 기대해봐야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마지막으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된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